이 가게는 올해로 이제 삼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하시다가 중간에 제가 이제 아버지랑 한 십 년 정도 도와주다가 이제 제가 맡아서 한 지는 만 삼 년 정도 됐습니다. 막상 해보니까 아침에 일찍 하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네, 꿋꿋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뚝배기 한 그릇에 담긴 추억과 정성, 쌀쌀할 때 더 생각난다는 오늘의 음식. 전설을 찾아온 것은 대구광역시입니다.
여기 제가 한 스무 살 때부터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이십오 년 정도 왔어요.
추울 때 아 추워가 아니고 힘이 나는 곳이에요.
가을 물고기집입니다. 가을 물고기집.
사시사철 즐겨 찾는 보양식이지만 가을철엔 선택이 아닌 필수로 먹어줘야 한다는 오늘의 메뉴는 온몸을 뜨끈하게 녹여줄 것 같은데요. 된장국 같기도 하고요.
와, 음, 음. 보신이 따로 없어. 한 끼를 맛있게 먹으면 그 보신이라. 네. 음.
아유, 그럼요. 정성 담긴 음식 한 그릇 먹으면 그게 보양이지요. 아! 손님들이 푹 빠진 오늘의 메뉴는 그 이름 좀 알려주세요.
배추어탕 아닙니까? 배추어탕.
배추어탕이요? 알 듯 모를 듯한 음식을 만드는 주인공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뚝배기 한 그릇에 정성을 담는다는 전설 주인장입니다.
배추어탕이 뭐예요?
경상도식 추어탕이 배추가 많이 들어가고 미꾸라지가 많이 들어가고 배추어탕이라고 많이 합니다.
뼈째간 미꾸라지와 들깨가루를 넣어 걸쭉한 것이 전라도식 추어탕이라면 통 미꾸라지와 고추장을 넣어 빨갛게 끓이는 강원도식, 그리고 경상도식은 미꾸라지 살만 곱게 발라내 배추를 듬뿍 넣어 맑게 끓이는 게 특징이랍니다.
음, 아래 추어탕이 최고야.
지금 가을에 물이 마르면 도그로 튀면 미꾸라지가 쫄쫄쫄쫄 내려와요. 그래 잡아가 기어가 뭐지.
근데 왜 지금은 여기서 사 드시고 계세요?
지금 끼리 먹을 수 있나 그래가 음, 그렇잖아요. 우리 엄 사먹기 좋고 사먹지.
사장님 여기 리필 좀 해주세요.
한 뚝배기 리필요.
배 안 부르세요?
이 가게는 다른 가게하고 다르게 밥하고 국이 또 무한 리필로 제공되기 때문에.
추어탕이 무한 리필이라고요? 한 그릇만 시키면 그 이후부턴 몇 그릇을 먹어도 공짜란 말씀.
아, 이제 나왔습니다. 아, 또 세 그릇을 먹어도 물리지가 않네.
사장님 인심이 넉넉하시네요. 허리띠 여유롭게 고쳐매고 마음껏 먹는 손님들.
아, 배부른데 너무 맛있어서 또 먹습니다. <laughs> 잡내가 좀 덜 나고 국물이 깔끔하면서 시원해가지고.
배추가 이 국물에 잘 배겨져 있는 것 같아서 뭐 국물 맛도 더 구수한 것 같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추어탕 비법이 궁금한데요.
비법요. 이거 보시다시피 이거 신선한 미꾸라지, 이게 뭐 비법 아닙니까? 미꾸라지야.
맛을 위해서 신선한 재료는 기본. 그리고 추어탕은 비린내를 확실하게 잡아줘야 손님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다고요.
이게 지금 해감하는 작업인데, 이제 미꾸라지 옆에 이제 불순물이나 때 같은 거를 이제 제거해 주기 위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소금으로, 남아있는 소금으로 미꾸라지끼리 이렇게 빡빡 문대주면서 미꾸라지 옆에 있는 때하고 불순물 같은 거를 이제 완전 제거해줘요.
기본이 되는 과정을 허투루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전설 주인장.
솥에 가서
해감이 끝나고 나면 미꾸라지를 삶을 차례. 물에 세 시간 삶고 나면 떠오르는 기름을 말끔히 제거해줘야 국물 맛이 더 담백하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과정.
미꾸라지만 이렇게 걸러내서야 이제 요거를 이제 으깨주면 돼요. 미꾸라지 살만, 뼈는 남아있고 살만 밑으로 이렇게 싹 빠집니다.
믹서기로 쓰면 좀 편하지 않으세요?
믹서기로 쓰면은 많이 편하죠. 많이 편한데 이걸로 하면 이제 뼈 자체를 다 걸러내기 때문에 순수 살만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옛날 방식 그대로 살만 걸러내서 추어탕 끓이는 그 방식을 저희 집은 고집하고 있습니다.
번거로워도 이렇게 해야 맛이 제대로 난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요 뼈만 이렇게 남습니다.
오, 진짜 뼈만 남았네요.
자, 이래 살 발라내면 이렇게 미꾸라지 아까 그 우려낸 국물하고 살하고 이렇게 잘 섞이게 저어줘서,
여러 번 물을 보태가며 채반에 거른 진한 미꾸라지 삶은 물이 준비되면 이제 명품 조연들이 활약할 차례. 시원한 맛에 배추 듬뿍 넣고 소금, 고춧가루, 마늘로 최소한의 간을 맞춘 후 골고루 저어주면 서서히 우러나오는 색깔. 간단해 보이지만 오랜 시간과 공을 들이지 않고는 결코 만날 수 없는 깊은 맛입니다.
이십 년 넘게 아버지의 어깨 너머로만 배워왔다는 전설. 한 그릇 한 그릇 정성을 담았기에 손님들도 늘 만족이랍니다.
추어탕 밥을 말아 제맛이나 그냥 먹는 것보다 말아 먹어봐 추어탕 맛이 더 나.
깊은 국물 맛도 일품이지만 무엇보다 단골 손님들이 이 배추어탕을 사랑하는 이유는요?
추어탕 안에 있는 이 배추 역시 좋아합니다, 저는. 근데 배추가 항상 단 것 같아요.
좀 질기지도 않고 아삭아삭하면서 입에 들어가면 좀 녹는 분위기 맞지? 네.
공감하고 싶은 국물 속 배추의 부드러움.
부드럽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추어탕의 맛이 배어가지고 국물에서 우러난 진한 맛이 나요.
일반 추어탕보다 높은 지분을 가졌다는 배추어탕의 배추. 겨울잠을 앞두고 살을 찌운 제철 미꾸라지와 함께 부드러운 배추가 만나 이루는 환상의 하모니. 그러니 한 번 맛보면 다시 찾게 된답니다.
추억의 당?
추억의 당?
시골에서 먹던 맛하고 거의 같으니까 좋은 거죠.
오래오래 유지하시고 이 맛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늘 대박나길 화이팅입니다.
장사 철학은 뭐 무조건 좋은 재료, 좋은 음식을 손님한테 내준다. 어릴 때 아버지가 고생만 하셨는데 이 가게를 어떻게든 내가 계속 이어받아갖고 전통을 이어나가야 되겠다는, 그렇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때론 기분 좋은 향수를 끌어내는 전설들의 깊은 손맛. 오래도록 우리 곁에 있어주세요.
오늘의 맛있는 인생 주인공은 청와대 비서로 이 년간 일을 하다 쿨하게 자리를 박차고 나와 좁고 깊숙한 골목 안에 식당을 차렸다는데요. 나는 맛의 국가대표다. 가게 안 벽면을 빼곡히 채운 것은 다름 아닌 표창장들. 한 장도 아니고 두 장도 아니고 세 장도 아닌 무려 서른세 장. 다들 이런 벽지 보셨어요? 표창장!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애향심으로 나눔의 실천을 생활화하여 지역사회 복지 증진과 따뜻한 사회 분위기 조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 표창장 다 어머님이 받으신 거예요?
아니, 우리 신랑이.
네?
우리 사장님이. 내 거는 이거 하나뿐이야.
서른세 장 중 사장님 건 단 한 장.
안 걸어놨어요, 제 거는.
어머님 몇 개나 돼요?
저는 이런 거 안 받고 그냥 몰래 몰래 했어요. 저는 추어탕 같은 거 끓여서 노인정 같은 데 갖다 드리는데 우리 신랑이 그 한 독거 노인들 한 이십 명 초대하면은 프랭카드 탁 걸어놓고.
소시적 청와대에서 일을 하셨다고요?
아니, 처녀 때, 처녀 때, 이십 대 때 그때 청와대 잠깐 다녔었어요.
공부도 되게 다 잘하셨나 봐요.
아이, 공부 잘하는 거 상관없어요, 그런.
상관없어요?
예.
청와대 들어갔는데?
아는 사람 소개로 잠깐 있었어요.
네?
아는 사람 소개로.
청와대가 지인의 소개를 들어갔어요.
<laughs> 지금하고 그때하고 틀리죠. 오십 년 전이니까.
말만 할 사람이야 내가 봐도.
그녀의 이야기가 사뭇 궁금해집니다.
어서 오십시오. 잘 지냈어요?
슥 다가가더니 포옹에 어? 갑자기 뽀뽀까지? 어머머머, 어깨에 슬며시 기대기까지. 아니, 방금 뭘 본 건가요?
반찬을 너무 맛있게 줘서요.
반찬을? 그냥?
손님이 오셔가지고 집들이 한다 그러는데
반찬 걱정을 했더니 해주셨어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알게 하라. 권옥순 사장님이 선보일 별미. 아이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찬바람 불면 제맛을 내는 추어탕인데요. 그런데 이 미꾸라지 살이 쪄도 너무 쪘다. 이거 장어예요, 뭐예요?
이거는 살이 많으니까 갈아서 하는 거고, 작은 거는 이건 튀김용.
응. 응.
수조에서 건져낸 미꾸라지는 통에 넣고 소금을 뿌려 해감해 주는데요.
해감시키는 거죠 뭐. 미안해, <laughs> 미안해.
왜 미안해?
아, 난 저기 산 목숨을 죽이니까 미안하지. 살생하는 거죠, 살생. 저때 그러니까 노란 고기를 잡아와서요.
응.
방생시켰어.
사장님, 복 받으실 거예요. 된장을 푼 물에 해감한 미꾸라지를 넣고 한 시간 동안 삶는데요.
깨비방망이.
그리고 믹서로 뼈까지 곱게 갈아줍니다. 다음은 믹서에 간 미꾸라지를 체에 내리는데요. 세 번에 걸쳐 이뤄지는 작업. 과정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는 진짜 보양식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추어탕 장사를 시작하셨어요?
네.
어렸을 적에 동생이 바짝 말라가지고 다 죽어갔었어요. 솥에다 푹 가가지고 밥을 먹이고 먹이고 이렇게 보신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걔가 뽀얗게 살아나더라고요.
돈 많은 사람, 아니 건강한 사람이 재벌이다. 손질한 우거지를 넣고
소머리 고기 육수 이십사 시간.
이러니 깊은 맛이 안 날 턱이 있나요? 여기에 비법 양념장과 다진 마늘을 더하고 손이 가는 대로 수제비도 뚝뚝 뜯어 넣는데요. 잠시 간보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아, 맛있다.
버섯과 부추로 마무리. 간 보느라 매일 드시겠네요.
맨날 추어탕만 잡수봐 젊어지지. <laughs> 일흔다섯. <laughs>
아니, 어머니, 진짜 흰머리도 없으시고.
염색은 했죠.
아.
회춘하러 왔습니다.
어머님도 여기 단골이세요?
아이 그럼 우리 언니, 오빠, 올케 언니 다 여기 와서 이 집이 최고 맛있어.
분당.
분당에서 오신 거예요?
지금 너무 좀 이사를 가가지고 자주 못 오는데 생각나서 오늘 왔어요. 오늘 왔는데 마침 촬영 중이네.
어, 멀리 이사 가셨어요?
산흥으로 이사 갔어요.
산흥?
네.
산흥도 추어탕집 있다던데.
한번 딱
여기서부터 가서 못 먹어.
다시 두 마리 하면 잔소리요. 아, 뿅 가기 정도라니.
뿅 가기 정도?
뿅 간다니까. 자기는 입에만 넣었다면 뿅 가.
내가 이 맛에 뿅 갔지.
네.
입이 들어가면 목이 들어가면 시원하죠. 씹을수록 이 국물이 먹을수록 고소해요.
어머, 싹 비우셨네요.
내 여기다 포장해주고.
이거면 밥 한 공기 뚝딱이라오. 남은 추어탕에 육수를 더하니 다시 한 그릇이 됐습니다. 넉넉하고 따뜻한 인심.
잘 아는 분인데 남편분이 돌아가셨어.
음.
그래서 이제 노점에서 장사를 하셔요. 마음이 짠해가지고 조금 더 넣으세요.
아유, 고기를
배고픈 게 가장 큰 서름이라 그저 배고픔을 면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음식 장사를 시작한 사장님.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여의고 홀로 동생들을 돌보며 일찌감치 철이 들었죠.
동생들은 주렁주렁 있지. 엄마는 돌아가셨지. 애기 낳다가 돌아가셨으니까 진짜 막막했죠. 당장 끼니가 없어가지고 그 음성장에 가서 사과 같은 거 떼다가 나는 광주리에다 이고 우리 동생 지게에다 지고 이렇게 집집마다 가서 팔려면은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눈물이 먼저 나오고. 이제 내가 이제 또 가장 노릇을 했지.
동생들 뒷바라지하다 스물여덟 천생 배필을 만나 자식 둘 낳고 키우며 묵묵히 추어탕을 끓여낸 세월. 몸에 밴 악착스런 강단과 근성으로 음식 장사에 청춘을 바쳤습니다. 누구보다 지금의 일을 천직으로 여기며 사는 인생. 나이가 들며 힘에 부치는 것도 사실이지만 매일 가게 문을 열 수 있고 또 가게 문이 열리길 기다리는 손님이 있다는 것. 그 사실에 감사함을 느끼며 오늘도 가게를 지켜냅니다.
옛날에 오시던 분들이 뭐 지금도 하고 있네. 어, 요새도 그래. 어, 이십 년 전에 여기서 이사 갔었는데 찾아왔다고. 그 단골 손님들이 있으니까 먹고 살자.
고마운 마음에 따뜻한 음식, 그리고 음식보다 더 따뜻한 마음과 정성으로 손님들을 맞이하는 추어탕집.
고추 한 접시 더 주세요.
뭐 촬영해요? 케이비에스 맛있다. 맛있다.
개명 당할 뻔했네요. 대체 무얼 본 건가요? 무언가를 가지고 온 남성. 업력이 삼십 년 이상 된 장수 소상공인에게 주어지는 백년 가게 인증서랍니다.
네.
경력이 좀 오래돼야 되고 심사가 까다로워요.
네.
가게. 거기서 이제 통과되셔서 이제 선정되셨습니다.
경사났네, 경사났어. 그나저나 대는 누가 이어요?
사위가 한 달이니까 안 하면 아들한테 물려주든가.
내가 사실 말리지. 우리 딸내미 고생시킬까 봐.
마누라는 고생해도 되고 딸은 고생하면 안 되고.
마누라 이미.
그러니까 마누라는 고생해도 되고 딸은 고생하면 안 된다 이거야?
그런 그걸 바꿔서 생각을 하라 이거야.
딴 사람은 나를 불쌍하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 그러지 말라고 그런 얘기 그러면.
촬영 다 끝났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맛있는 인생 백사십구 호점.
이런 건 남들이 다 보게 바로 걸어서 알려야겠죠. 귀하는 맛있는 음식과 인심으로 따스함을 선물해 이에 표창합니다.
미꾸라지엔 몸에 좋은 영양분이 풍부해서 예부터 지친 몸을 추스를 때면 미꾸라지를 푹 고아 추어탕을 만들어내곤 했는데요. 건강은 물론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워주는 추어탕 한 그릇.
아이고.
오늘은 오랜 시간 정성을 이어온 가게의 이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담백하고 전통 방식이라 보신하는 기분이에요.
네.
이쪽으로 쭉 가면 기와집이 있어요.
네. 네.
그 차들이 지금 많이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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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오늘의 고향 정가게를 찾아 나선 길. 기와집에 차가 많으니 제대로 찾아온 것 같죠?
와, 여기구나. 어, 추어탕 전문.
구수한 냄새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야, 아, 신발을 벗어야 되는구나.
손님들로 가득한 가게 안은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인데요. 메뉴는 오직 추어탕 한 가지. 손님들은 너도 나도 즐겁게 추어탕을 즐기고 있습니다. 과연 맛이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왜 추어탕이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어, 아니요.
안 먹으면 추우니까 추어탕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반팔 입으신 거예요?
그렇죠. 역시 이맘때 추어탕을 드셔야만이 몸에 건강하고
아. 네. 네. 네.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하면서도 땡기는 맛.
네.
유독 어르신 손님들이 눈에 띕니다.
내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어, 어, 어떻게 되세요?
이게 둘. 지금 기운 없을 나이인데 이거 먹으면 그냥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좋은 거지 뭐.
네. 어, 어제도 오셨다고요?
어제도 왔습니다. 예.
네.
다른 음식 잘 못 드시는데 요것만 드시면 어, 소화 잘 된다.
네, 애들이야 뭐 그냥. 그러니까 꼭 일로 오는 거예요, 멀어도.
자꾸만 찾게 되는 추어탕, 그 손맛의 주인공이 궁금해집니다.
실례합니다.
예, 아유, 봉기 씨 오래간만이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인물이 더 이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얼굴이.
아. <laughs>
<laughs> 어떻게 논산까지 오셨대요?
네. 오래된 가게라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예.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대전서 삼십 년 하다 논산에 쉬러 왔다가 제버릇 개주나요.
네. 네네네. 아.
<laughs> 배운 도둑질이 이거니까.
<laughs> 아이고.
<laughs> 여기서 한 게 이십이 년 됐어요.
어, 그러면 총 몇 년 하신 거예요?
오십이 년이요.
와, 진짜 오래 하셨네요.
<laughs> 예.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아, 이렇게 아드님이시구나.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럼 이렇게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들한테 다 남겼어요.
오, 네.
남겼는데 사람이 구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서 점심시간에 잠깐 국만 말아줘요.
네.
재료 준비, 홀 서빙, 그리고 계산 이런 모든 부분을 제가 하고 있죠.
네.
봉기 씨, 우리 추어탕 맛보시오.
못 봐슈.
맛있게 준비해드릴게. 잡숫고 가실래요?
아, 당연하죠, 어머니.
원기 회복의 최고인 추어탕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시는데요. 먼저 소금을 뿌려 불순물을 제거해주고요. 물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질한 미꾸라지를 솥에 넣어주고요. 장작불에 오랜 시간 푹 고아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무청과 배추 등 채소와 육수를 붓고 부추와 대파까지 올려주면 보약이 부럽지 않은 오십이 년 전통 추어탕이 완성됩니다.
추어탕 나왔습니다.
아니, 사장님, 이거, 이거 추어탕 맞아요? 아니, 색깔이 올갱이 해장국이나 뭐 이런 시금치국 이런 색깔이 나거든요?
예, 추어탕 맞습니다. 오해하시는 손님들 계시는데 저희는 무청, 배추, 부추 이렇게 넣어가지고 고기 양을 많이 쓰고요.
네. 네.
또 가마솥에 오랜 시간 굽다 보니까 진한 맛이 고기에서 다 우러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니, 이게 부추랑 시래기, 그리고 밥이랑 깍두기, 배추김치, 오이소박이, 양념장이랑 청양고추, 이렇게 해서 요 한 상이 만 원입니다.
추어탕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 청양고추를 넣은 다음
어, 자, 섞어서.
호호 불어 뜨거운 국물부터 먹어보는데요.
오! 우와! 아, 잠깐만, 추어탕 맛이 이런 맛이 난다고?
깜짝 놀라 다시 맛을 보게 된답니다.
와, 미꾸라지 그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정말 담백하고 구수하니 진짜 건강해지는 맛, 힘이 팍팍 솟는 느낌이에요. 아, 밥을 말아서.
여기에 김치까지 올려 먹으면 그야말로 환상의 궁합이라죠.
음, 직접 담은 김치 같은데? 음.
어떻게 입이 맞아요?
네, 어머니, 와, 야, 어떻게 이게 이런 맛이 나죠?
우리는 다 손으로 그냥 하는 거라 기계를 안 쓰니까 맛있어요.
네. 네.
<laughs>
아, 반찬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집에서 농사진 배추로 해서 전부 다 새우젓이고 뭐고 담아서 다 그렇게 해요.
오! 네. 거짓말 아니에요? 거짓말, 거짓말 할 줄 모르신다고요?
거짓말 할 줄 몰라요, 저는. 예.
그 지금까지 남편분한테 사랑한다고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안 해봤어요.
야, 그러면은 거짓말 안 하시는 분이네. 맞네, 맞아. <laughs>
반찬 하나에도 정성을 다하는 가게. 그 시작은 어땠을까요?
우리 신랑이 목수일했어요. 애들 삼남매 키우려니까 좀 옛날에 힘들었어요. 그래서 추어탕을 시골집에서부터 팔기 시작해갖고 이렇게 조금 조금 일어섰어요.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시작한 장사. 추어탕은 삼남매를 키우게 해준 고마운 음식인데요. 이제 어머니는 일선에서 물러나고 사 년 전부터 아들이 손맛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어, 뜨거워, 뜨거워. 잠깐만요, 어머니. 어머니 안에 정리 좀 하고 갈게요.
덕분에 손님들은 이 맛있는 추어탕을 계속해서 먹을 수 있게 됐다네요.
사 년 전에 아버지가 이제 병이 나셨어요. 그래서 큰 수술을 하시고, 그다음에 어머님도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어머니 아버님 또 돌봐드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어머니 아버님 하시던 또 가업도 제가 한번 이어받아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 들어와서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곳의 추어탕을 먹기 위해 대전, 공주 등 멀리서부터 찾아오는 손님들도 많답니다.
선생님, 저희 재료가 아까 한 시에 다 떨어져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지금 이제 막 한 시가 좀 넘었는데 벌써 끝났다고요?
네, 평일에는 백 인분, 주말에는 백이십 인분.
네.
손으로 기계를 안 하고 손으로 직접 작업을 다 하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양이 딱 정해져 있어요.
아, 좀 그냥 가시는 손님 보면 좀 아쉽지 않아요?
아쉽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래도 할 수 없죠. 뭐 어떡합니까.
아.
그렇다면 과연 맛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추어탕의 가장 핵심 재료죠. 바로 미꾸라지입니다. 이 미꾸라지가 신선해야 추어탕 맛도 좋겠죠?
미꾸라지들이 이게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전북 부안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야, 근데 미꾸라지가 정말 실하네요. 거의 무슨 가물치급인데요?
<laughs> 이 정도 물고기 써야지 구울 때 육수도 진하게 우러날 수도 있고 또 살이 많고 또 나오는 고기들이 양이 많죠.
네.
아무래도 큰 거에서 나오는 게 많아요.
아.
다음날 새벽부터 가게에는 환하게 불이 켜집니다. 이른 시간부터 추어탕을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다른 데 보면은 뭐 밀가루도 넣고 뭐 이렇게 소금도 넣고 해가지고 막 박박 이렇게 씻던데 그거는.
예, 그건 이제 갈아서 하고 뭐 이런 뭐 그 방식에 따라 틀린 건데 저희는 그냥 옛날식으로 예, 물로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대신 이제 중노동을 하는 거죠. 예.
만드는 방식이 특별하진 않지만 어머니가 지켜온 방법대로 전통을 지켜 만든답니다. 이제 세 시간 동안 가마솥에서 정성껏 고아냅니다.
전날 만들어도 되는데 왜 꼭 이렇게 이른 시간에 나오셔가지고 만드시는 거예요?
음식이 그날 만들어서 그날 바로 나가는 게 제일 맛있는 상태가 되니까 그날 바로 만든 거를 바로 대접을 하-, 손님들 이제 맞이하게 되면 음식 자체에서 손님들이 더 구수하다는 말씀도 많이 하시고
아. 네. 어.
어느덧 시간이 흐르고 육수가 완성됩니다.
야, 국물이 색깔이 진해졌네요?
이 육수가 완전히 우러난 겁니다, 이게. 네.
어.
다음 작업은 체에 미꾸라지의 살과 뼈를 걸러주는 건데요. 이것 또한 가게에 숨겨진 비법 중 하나랍니다.
뭐 믹서기로 이렇게 갈거나 아니면 막 손으로 으깨거나 이러거든요. 그렇지 않으시네요?
저희는 믹서기도 없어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좀 이렇게 하고 있고 이런 방식을 통해서 하고 있고 이래, 이래야지 맛있으니까.
아, 요리하지 맛있으니까.
<laughs> 더 맛있으니까. 예. 원래 보약은 정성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매일 새벽 정성을 다해 끓이는 게 오십이 년 동안 가게를 이어갈 수 있는 가장 큰 맛의 비결입니다. 어머니는 그 맛을 오래도록 지켜오셨는데요. 지나온 세월이 마치 청양고추처럼 아주 매콤했답니다.
장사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스물다섯 살부터요. 제 아버지가 아파갖고서 쌀을 먹을 게 없어서 수제비만 석 달 동안 먹었어요. 전세 사는 돈을 다 까먹고. 아이고 내가 빚 얻어서 장사해야겠다라고서 그냥 빚 얻어서 장사를 한 거예요.
어린 나이에 어머니의 모습을 봤을 때 어떠셨어요?
취미도 일이시고 그 모습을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보고 자랐는데 뭔가에 항상 힘들어하시고 쪼달려 하시고
아픈 아버지를 대신해 집안의 가장이 된 어머니. 돌이켜보면 자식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시답니다.
저 국민학교 입학식, 졸업식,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한 번도 안 오셨어요. 군대 가 있을 때도 한 번도 안 오셨어요.
가고는 싶은데 갈 수가 없더라고요. 장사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빚을 갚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돈 쓰는 게 무서워서 못 간 거예요. 이렇게도 못 쓰고 저렇게도 못 쓰고 해갖고서.
그런 어머니를 이제는 이해할 수 있다는 아들인데요.
일을 하실 때 이렇게 뵈면 항상 정직하세요. 성실하시고 저도 그렇게 이어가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들, 그런 다짐들을 되게 많이 하죠.
가훈 아빠야, 내가 건강할 때 잘 너네 뒤를 밟아서 도와주겠어. 하는 날까지. 그, 예.
어머니 거짓말 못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아들한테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
아유, 그런 소리 안 해봤어요.
아, 아버지한테는 안 하지만 저한테는 해주셔도 되죠.
해야 돼요. <laughs> 웃는다, 너를.
오랜 정성으로 정겨운 추억의 맛을 선물하는 가게를 응원합니다.
충청남도 논산시 오십이 년 추어탕 보약과도 같다는 그 추어탕 한 그릇. 아, 추어탕 담백한 그 맛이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이대째 전통의 추어탕 맛보러 꼭 오세요. 아니, 어머니 촬영하시느라 많이 힘드셨죠?
아니, 할만해요.
어, 진짜요?
내 평생 처음 거짓말해요.
<laughs> 거짓말쟁이! <laughs>